저는 오늘 베드로전서 1장 10절 말씀, 로마서 16장 1절 2절 말씀을 가지고 더욱 힘써 굳게 할 두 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TV조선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내일은 국민가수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청년 이야기입니다. 제가 목사의 삶을 살아서 그런지 저 청년 이름이 좀 독특하지요? 솔로몬이에요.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참 뭐라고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버지가 솔로몬이 13살 때 돌아가셨어요. 네, 어떻게 돌아가셨냐면 급성 혈액암 백혈병이 걸리셨는데 진단을 받고 한 달 반 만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슬퍼하고 왜 하나님이 내 아버지를 데려가셨냐고 애통하고 반항하고 할 새도 없이 그냥 착한 아이로 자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엄마 마음 아프실까 봐. 그렇게 아프고 속상한 마음도 드러내지 못하고 살면서 솔로몬이 내일은 국민가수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그때 불렀던 노래가 뭐냐면 임재범이 불렀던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래서 인터뷰를 했죠. 왜 이 노래를 선곡하게 되었습니까? 그랬더니 너무 이른 나이에 혼자가 된 엄마를 위하여 부르는 노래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였다는 거예요. 왜 가수가 되려고 그럽니까? 그랬더니 이 솔로몬이 대답해요. 나처럼 슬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싶어서요. 노래가 경연되었고 결국에는 이 솔로몬이라는 저렇게 예쁜 가수가 3등이 됐대요. 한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우리는 다 스펙을 쌓기 위해 살아가요. 얼마나 열심히 스펙을 쌓기 위해 노력하는지 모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요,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그가 살아온 삶에 스토리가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죠. 오늘 여러분은 누구를 기쁘시게 하고 누구를 감동시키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오늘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의 삶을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요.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장 우선순위에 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바로 베드로후서 1장 10절 말씀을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성도를 향한 부르심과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그럴 때 뭐라고 말하냐면 콜링 그래요. 그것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이거든요. 이곳에 와 계신 분은 한 사람도 자기 뜻대로 와 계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콜링이라고 그러는데 한자로는요 조금 다른 뜻을 갖고 있어요. 뭐냐면요, 소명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래요. 오늘 이 자리에 여선교회 회원으로 불러주신 건 내가 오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여러분은 응답하셨어요. 이게 소명이에요. 부를 소자에다가 목숨 명자, 사명 명자 써가지고요, 성도의 부르심과 선택하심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저와 여러분은 아멘하고 이 자리에 와 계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 소명이라고 하는 한자를 직역하면 무슨 뜻이 있냐면요, 어떤 사람을 특별하게 부르신 것, 어떤 일을 위하여 어떤 사람을 특별하게 부르신 것, 이게 사명이고 콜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특별하게 사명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줄 믿으시면 아멘. 자, 그래서 소명은요, 거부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부르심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건 어떤 권위자가 나를 향해서 주님께서 호출하신 거예요. 물리적으로나 의지적으로 거부할 수 없도록 불러주셨기 때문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주님께 왔죠. 제가 이렇게 요즘 나이가 들어가면서 철 들어가면서 목사의 삶을 살겠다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정선에 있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존경스러워요. 야, 저 사람은 어떻게 하다가 목사가 됐을까? 최근에 이제 감독님 은퇴하시고 헛헛해 하실 것 같아서 감독님께 받은 사랑이 커가지고 감독님과 정책을 개발했던 목사님들 제가 아침에 식사 대접했다고 고백했잖아요. 밤 8시에 시온교회라고 하는 교회 가서 감독님하고 밤 9시, 10시까지 같이 이렇게 두런두런 시간을 보냈는데 저에게는 마치 선물과도 같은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화여자 대학을 졸업한 사모님이 아주 시골교회 사모님으로 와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해요. 내가 목사 사모만 아니었어도 잘 나갔을 거라고. 그런데 목사의 사모의 삶을 사는 모습이 부끄럽지 않고 행복하다는 거예요. 아주 시골교회 그냥 아주 아담하고 예쁜 교회 사모님이시던데요. 왜 그럴까요? 부르심의 소명은 거부할 수 없거든요. 저와 여러분의 부르심 앞에 늘 두렵고 떨림으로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상에는 7종류의 아내가 있대요. 여러분은 어느 종류의 아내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 얘기가 아니까 저를 미워하지는 마세요. 첫 번째, 남편을 죽이는 아내가 있대요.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고 남편을 업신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남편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한 집안의 권력이 누구에게 있느냐? 아내에게 있대요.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이기지 못하고 참고 침묵하다가 병들어서 일찍 죽는데요. 이렇게 남편을 죽이는 아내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분위기가 싸해졌네요. <laughs> 나는 아니에요, 그죠? 절대로 그런 분들이 여기 계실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아내가 있는데 어떤 아내가 있느냐? 도둑 같은 아내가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힘들게 돈 벌어오면 막 써버리고 살림살이를 엉망으로 사는 아내, 마치 도둑 같은 아내. 여러분들 이렇게 씩 웃어요. 나는 아니야, 이렇게. 또 세 번째는 주인 같은 아내가 있다는 거예요. 아내가 집의 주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는 일 안 하면서 막 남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남편을 종부리듯 하는 아내는 바로 주인 같은 아내가 있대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13, 14, 15 여선교회는 이런 아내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머니 같은 아내. 항상 남편을 사랑하고 자식을 대하듯이 돌보고 <laughs> 남편을 보호해주는 아내. 이렇게 물가에 내놓은 아들 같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보호하고 돌보는 어머니 같은 아내가 있대요. 갑자기 어머니 같은 아내 이렇게 은혜를 받으셨네요. 예, 그렇죠. 누이 동생 같은 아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아내에 속하세요? 제가 보니까 제 고영강 사모도 어머니 같은 아내 아니면 누이 같은 아내인 것 같아요. 남편을 잘 섬기는데 누이 동생처럼 오빠 오빠 부르면서 애교를 그리는 아내가 있대요. 보니까 우리 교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다 센 분들만 계셔가지고 가정에서 다 아내들이 다 세지 남편들이 센 게 가정은 지금 보니까 우리 게 별로 없어요. 여섯 번째는 어떤 가정이냐면 친구 같은 아내예요. 힘들게 직장에서 퇴근하고 돌아오면 한가히 맞아주면서 김치찌개 끓여놓고 식사 후에 찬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친하게 대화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아내.
어떤 아내가 있냐면 지금의 상황과는 좀 다르지만 종 같은 아내가 있대요. 시대에 맞지 않지만 남편을 왕처럼 주인처럼 섬겨주는, 아마 우리 어머니 시대 때 아내들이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내예요? 어머니와 같이 누이같이 남편을 사랑하고 섬기는 귀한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 로마서 말씀을 읽다 보면 로마서 말씀 16장에 가면 사도 바울에게 목회하면서 평생 잊을 수 없는 고마운 사람들을 기록해내은 내용이 나와요. 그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26명의 사도 바울의 목회에 도움 줬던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 6명이 여자 이름이에요. 대략 26명 정도가 되는데 여러분 놀랍잖아요. 16장에 26명 사도 바울을 통해서 평생 잊을 수 없는 고마운 사람 26명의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이 누구냐? 따라해 볼게요. 뵈뵈요. 1절 2절, 오늘 1절 2절 말씀만 묵상하고 마칠 거예요. 천천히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여러분들은 저를 못 보시겠지만요, 저는 목양실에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실 때 모습을 다 보고 있습니다. 걸음걸이도 보고요, 웃으면서 오시는지 화내면서 오시는지 제가 목양실에 있으면 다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오는데 제 마음이 너무 이렇게 막 아프더라고요. 가는 사람들만 보이는 거예요. 저분이 왜 지금 가고 계시지? 지금 예배 시간인데 왜 참석 안 하지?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우 이거 생각보다 많이들 가시네? 다 가셨나? 그랬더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앉아 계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세요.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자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평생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도움을 줬던 생각나는 사람 중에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이 누구냐면 뵈뵈라고 하는 여자 집사예요. 자, 생각해보면요, 목사님의 삶은요, 목사의 삶은 부족함이 많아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의 기준은 뭐냐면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실수도 없고 아프지도 말아야 되고 설교는 날마다 잘해야 되고, 잘하는 것만 잘해야 되나요? 웃기기도 해야 되고 울리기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부족함이 있는 거를 어떻게 이해해 주느냐? 틀림없이 목사님이 이렇게 했다면 이유가 있을 거야. 뵈뵈의 입장은 뭐냐면, 왜 목사님 이거 이렇게밖에 못하세요? 목사님 이렇게 하셨어야죠. 목사님은 이거잖아요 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교역자들이 2025년에 목회 계획 수양회를 갖고 오고요. 제가 감사해요. 2025년 하나님께서 탑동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비전과 계획과 뭔가 사업을 준비하고 왔는데 막 가슴이 막 설레고, 이야 이거구나. 2025년 하나님 이거 기뻐하시겠다. 할렐루야. 왜 이렇게들 반응이 시원찮으세요? 할렐루야. 그런 기대가 있어서 2026, 2025년이 기대가 돼요. 수양회를 다녀오고 수요 예배를 드리려고 왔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 또 한번 감동받았어요. 어떤 분이요, 고추 장아찌를 갖다 놨는데, 제가 이런 얘기는 별로 말씀 안 드렸지만 고추 장아찌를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데 또 좋아하는 게 있어요. 정말 어머니 살아계실 때 먹고 고용강사면 잘 안 담아줘요. 동치미 김치를 엄청 좋아해요. 근데 어떤 분이 고추장아찌하고 동치미 김치를 갖다 주셔가지고 감사하면서 하루에 막 10개씩 감동 먹으면서 먹는데 누군지 이름을 안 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이 갖다 주셨겠지, 우리 사모님이 갖다 주셨겠지. 혹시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다음에 갖다 주실 때는 누가 갖다 주시는지를 알고 있어야 제가 전화라도 드려요. 그런데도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오늘 뵈뵈는요 어떤 교회 집사였는지 한번 뵈뵈를 말씀을 드려볼 텐데, 사도 바울이 어디에다가 뵈뵈 집사를 천거하냐면, 뵈뵈는요 겐그리아 교회 집사님이셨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지금 겐그리아 집사님을 어디에 추천하냐면 로마 교회에다가 추천한다는 거예요. 그 추천해가지고 뭐 하게요? 겐그리아 교회 집사님이신 뵈뵈 집사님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로마서를 가지고 가는 역할을 뵈뵈 집사가 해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 가운데 왜 뵈뵈 집사를 가장 먼저 사도 바울이 기억했을까? 분명 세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을 추천한다는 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교회 뵈뵈 집사를 추천한다는 건 그냥 소개시켜준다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 사람을 내가 보증합니다. 이런 뜻까지 갖고 있는, 그냥 소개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내가 책임집니다. 내가 보증합니다. 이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겐그리아 교회는 그리스 남반부에 위치한 고린도 교회 옆에 있는 아주 소도시, 겐그리아 교회는 별로 주목받는 교회가 아니었어요. 어느 교회가 주목받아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이 교회는 아주 대형 교회였거든요. 역할이 컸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역을 감당하는 1차, 2차 전도 사역을 하는 동안에 사도 바울 마음속에 기록된 사람 누구냐? 뵈뵈 집사님이 제일 먼저 생각났대요.
자, 오늘 이렇게 아주 작고 무명의 한 교회의 여자 집사님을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소개시켜주면서 깊은 통찰력과 안목을 가지고 신앙생활했던 여자 집사님 뵈뵈를 얼마나 귀하게 여겼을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사도 바울은요, 우리 자매 뵈뵈, 시작. 뵈뵈 집사님을 부를 때 우리 자매라고 불러주셨어요. 자매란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탑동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안에서 한 가족, 한 자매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동역자처럼 여기셨다는 거예요. 형제요 자매처럼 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그 사람이 뭐 일을 잘해서가 아니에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맡기신 역사, 함께 이루어갈 사람이기 때문에 동역자며 자매라고 뵈뵈 집사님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13, 14, 15 여선교회 믿음의 여선교회 회원들, 사모님들 세 분 빼고 나니까 몇 명 없어요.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더 응원해 드릴게요. 사모님들 세 분 빼고 나니까 그래도 감사하죠. 자매 뵈뵈처럼 탑동교회 안에서 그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두 번째가 감동이 되는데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교회의 일꾼된 뵈뵈. 교회에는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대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구경꾼, 말꾼, 일꾼이 있다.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종류의 사람이에요? 교회 안에 일은 안 하면서 말만 하는 분들 있어요. 아주 요란하죠. 교회 일은 전혀 관심이 없지만 교회 일을 일만 갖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일꾼은 말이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고 손과 발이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뵈뵈는요, 말보다 손과 발이 빨랐던 교회의 일꾼이었어요. 여러분, 교회 안의 직분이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직분이 어떤 걸까? 여러분, 집사라는 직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한 직분이에요. 디아콘은 뭐냐면요, 집사, 교회 살림살이를 도맡아서 봉사하고 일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순간 집사님보다 오래 가가지고 권사님 되고, 권사님보다 실력과 능력이 많은 사람이 장로님이라고 그러지만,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요, 너 아직도 집사밖에 못 됐니? 그러는 건 그건 욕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집사만큼 굉장히 중요한 직분이 없어요. 여러분, 집사님들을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교회 안에는 구경꾼이 있고 자꾸 말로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일꾼이 있어요. 그 일꾼이 바로 누구냐? 집사님들을 가리켜요. 사도 바울은 그 사람이 구경꾼인지 말꾼인지 일꾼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뵈뵈를 로마 교회에 추천하고 로마서를 가지고 교회에 전달해주는 사명자로 뵈뵈를 선택했어요. 오늘 13, 14, 15 여선교회가 우리 탑동교회 그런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자매 뵈뵈라고 말씀하셨고 교회 일꾼 뵈뵈라고 말씀하셨는데, 세 번째는요, 꼭 한번 우리가 되새겨볼 만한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사도의 보호자 뵈뵈. 뵈뵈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시켜 줄 때 뭐라고 얘기했냐? 사도의 보호자가 되는 집사님이 계신데 그 사람의 이름은 뵈뵈. 눈물 나는 이야기예요. 목회를 하다 보면요, 우리 정말 선배 목사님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정말 뭔 얘기를 해도 오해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날마다 속을 까볼 수도 없고, 안 얘기했다고 그러고 한 얘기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똑같은 사안을 <laughs> 권호서 감독님 지난번 오셨다가 하셨잖아요. 수업 시간에 조크를 하셨어요. 목사는 진짜 말 한마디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교회가 7,000명 모이는데 말씀을 증거하다가 옳은 의로운 사람 얘기하다가 불순종하는 사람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다가 누구를 한 사람을 딱 쳐다본 거예요. 권사님, 연세 드신 권사님, 할머니 권사님을. 교회 안에는 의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 불순종한 사람이 있습니다. 쳐다봤는데 그 할머니 권사님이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안 나온다 그랬대요. 아, 왜 그분이 교회를 안 나온다는지 아무도 모르는데 전도사님이 심방 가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목사님이 주일날 설교하시다가 불순종하는 사람 이름 부를 때 자기 얼굴을 쳐다봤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감독님이 세상에 세상에 성도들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어떻게 받아들여요? 그런데 지금 뵈뵈를 소개하는 사도 바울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도의 보호자 뵈뵈. 보호자란 말은 후견인, 후원자, 보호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텐트 메이커였기 때문에 자비량 선교사잖아요. 가는 곳마다 넉넉하지 않았어요. 부족한 게 참 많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셨어요. 사도 바울 마음속에 평생 잊지 못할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뵈뵈 집사님이었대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늘 주님께서 세워주신 주의 종을 돕고 보호하고 지켜내고, 어떤 말들이 와도 그 집사님 앞에만 가면 우리 목사님 그런 분 아니야. 왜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아니야, 목사님 틀림없이 무슨 사정이 있었을 거야. 한 번 더 생각해봐. 제가 저를 변론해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뵈뵈 집사에게 있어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뵈뵈 집사님이 그렇게 사도 바울의 목회를 돕고 후원하고 협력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뵈뵈 집사님처럼 사도의 보호자가 되어주세요. 저희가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기억 남는 집사님이 한 분 계세요. 이금덕 집사님이라고 광고기획사를 하는 집사님이신데, 이 집사님이 20살 때 신승우 권사님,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둘 다 청년이었어요. 근데 속해 이제 성경 공부반에 들어와 가지고요, 참 재밌죠. 성경 공부반에 들어왔는데 둘이 불꽃이 튀었어요. 그래가지고 청년 부부 1호가 이렇게 23살에 결혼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집사님은 정말 탁월한 믿음을 갖고 있어요. 주의 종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그 집사님한테만 가면 교회 안에 모든 불평, 원망, 서운한 소리가 다 끝나요. 우리 목사님 그런 분 아니야. 함부로 그렇게 말하지 말어. 목사님 설령 그렇게 했더라도 무슨 형편을 설명할 수 없는 형편들이 있었을 거야. 그리고 나서 좋은 목사님은 누가 만들어 주시느냐? 이런 뵈뵈와 같은 집사님이 돕고 후원하고 지켜줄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 뵈뵈는 도우려는 마음으로 가득하다. 오늘 사도 바울이 뵈뵈를 뭐라고 평가해요? 합당한 예절로 그를 부탁하고 그가 필요한 모든 것인지 무엇이든지 도우라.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이제 새로운 한 달을 마무리하고 이제 2025년을 준비할 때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기쁨이 되어드리길 축복합니다. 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말씀 마칠게요. 나를 변화시킨, 나의 변화를 가로막는 12가지 장벽이 있대요. 한번 그냥 한번 참고하면서 들어보세요.
우리의 일상 가운데 가장 쉽게 노출되는 문제 가운데 남을 탓하는 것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된 것을 고치는 힘은 내 안에 있어요. 기도하고 위로하고 다른 곳에 마음 뺏기지 않도록, 여러분 정말 나의 변화는 남을 탓하는 것으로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변화를 가로막는 12번째, 두 번째 좌절. 엉뚱한 곳에서 낙심하거나 기죽거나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주님의 은혜 붙잡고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세 번째는 뭐냐면 늘 걱정을 달고 살아요. 해결되지 않는 과거를 치유해야 돼요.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관심, 교회 일에 무관심할 때가 참 많죠. 근데 교회는 모두가 다 소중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적은 열정 속에서 피어납니다. 다섯 번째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편견과 비난. 편견과 비난은 부메랑처럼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말을 우리 교회 안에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지 아세요? 교회 안에는 어떤 말도 일주일 지나면 제 귀에 다 들어와요. 말이 말의 주인을 찾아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말, 살리는 말, 긍정의 말, 축복의 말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종류의 집사님, 권사님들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말은 목사님만 알고 계세요. 절대로 절대로 목사님, 이건 목사님만 알고 계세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은 이 말은 설교 시간에 공포해도 된다는 얘기로 받아들일 거예요. 비밀이 없어요. 우리 교회 안에. 예배만 끝나고 나면 다 소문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줘야 되잖아요. 말그릇이 커서 여러분, 편견과 비난은 반드시 나에게 돌아와가지고 나를 아프게 하고 상처 만드는다는 거. 그러니까 믿음의 말, 살리는 말, 축복의 말을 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메랑처럼 평가한 얘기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유부단하지 말고 먼저 실천하고, 여러분 일곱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일단 시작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8번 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원망의 가장 큰 피해자는 바로 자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세요. 출애굽을 해가지고 광야에 들어가면서 가장 큰 하나님 앞에 실수한 게 뭐예요? 원망과 불평인데 결국 그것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모든 일 가운데 자기 연민이나 죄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견고하게 합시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자매 뵈뵈라고 말씀하시고, 교회의 일꾼된 뵈뵈라고 말씀하시고, 사도의 보호자 뵈뵈라고 말씀하셨던 귀한 여종들이 바로 우리 13, 14, 15 여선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